중간경비전 월화보다 월간 테라 패키지가 훨씬 이득이에요. 좀 안 사면 아쉬운 것들. 아, 야, 근데 이거 제가 진짜 한마디만 할게요. 이거 이런다. 이 아니라 이거 좀 어떻게 지워주면 안 돼요? 아니 이거 왜 상점 패키지를 가려 이거 아무리 그래도. 아, 나 이거 못 찾을 뻔했단 말이에요. 이거 엠블렘 상점을 가리면 안 되지. 돈 벌어야지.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알려주고 싶은 거 있었는데 알아낸 거. 아, 이거 제가 쿠키 마일리지로 먹였거든요. 원래 8%잖아. 최대 15%까지 됩니다 여러분. 그리고 맞아, 이거 모험도감 가면은, 근데 이거는 굳이 안 해도 돼. 장비 수집하면 뭐 주긴 하거든요. 아, 이거 하셔야 돼요. 저는 그거 안 하는데 이거 놓치지 마세요. 이거 도감자 스탯 이런 거 관련 없어. 안 해도 상관없는데 좀 이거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 하시면 좀 좋습니다. 아, 그리고 막 그런 거 생각하시면 아 이거 강제로 여러 캐릭 키우게 하는 거 아님? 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전직 수집이 뭐 그때 뭐 사람들이 막 클라이언트 뜯고 막 이래가지고 유출된 거에는 이 거친 녀석들 하면 막 크리티컬 올라가고 뭐 데미지 올라가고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없습니다. 그냥 정말 소소하게 줘요. 1캐릭만 키워도 문제가 없는데 개인적으로 3캐릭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 업적 들어가서 보시면은 모험단 보상 있잖아요. 이게 테라를 줘. 근데 이거를 3캐릭까지 해야 다 받을 수 있다. 저걸로 이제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 3캐릭 그렇게 하면은 이 3000테라로 그거 할 수 있거든. 피로도 영약을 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본캐 몰아줄 수가 있다. 매일 무료로. 한 캐릭으로도 돼요? 모르겠어. 난 4캐릭이라. 아, 그리고 또 여러분들 알려드리고 싶은 게 친구 왜 해야 되냐면은 여기 상점에 기타 상점 들어가면은 우정 상점 있어요. 이게 주간 구매 제한이 있단 말이야. 이게 크리처 쿠키를 해야 이제 뭐 정령왕 스위치든 뭘 스위치든 이제 높일 수 있어. 이제 우정으로 사는 이 크리처 쿠키가 꿀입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캐릭터 업적 중에 이거 모든 캐릭터입니다. 이거 강화 맨 처음에 막 그런 거 주잖아. 막 학자의 도시 1레벨 뭐 이런 거. 그거 15강 만드는 거 막 이렇게 하는 게 라이언 코크스 받으려고 하는 거거든요. 굳이 안 해도 된다. 이거까지 가면 아마 라이언 코크스 총 210개인가 얻는데 가는데 비용이 거의 비슷해. 굳이 안 해도 돼. 그러니까 미리 난 뚫고 싶어 하면은 되긴 하는데 뭐 굳이 안 해도 된다. 그 신비상점만 제때제때 눌러도 라이언 코크스 안 부족해요. 일단은 이것도 해야 되는데 일단 스토리부터 밀자. 아, 저도 분미 40제 에픽 떴는데 빗자루가 아니라 로드여가지고 개빡치긴 해요. 야, 근데 버서커 진짜 세긴 세더라. 그리고 평타가 왜 이렇게 세냐? 그니까 버서커 뿐만이 아니라. 아, 근데 좋아. 약간 스킬창 간소화. 모바일로는 콤보 설정 돼 있는데 지금 이거는 모르겠다. 어차피 나중에 할 거를 막 사람들이 할 거 없으니까 미리 하는 거지 뭐 지금 굳이 안 해도 돼요.
지금 레이드 아직 열린 거 없죠? 제대로 된 거. 그 레벨 때문에. 아, 그리고 골드 상자 먹는 게 이득입니다. 저는 귀찮아서 안 먹었지만. 그리고 진짜 이거 억바가 아니라 저도 계속했잖아요. 솔직히 잘 만들었어. 그리고 약간 옛날 감성 나. 클래식. 인정? BM도 마음에 들고. 솔직히 그 게임에 아무리 옛날 게임에도 M자 붙으면은 진짜 같은 경우 개 많았잖아요, 님들. 그리고 모바일로도 되게 쉬워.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뭐 보기에 저는 막 PC로 하고 있어가지고 이럴 거면은 왜 모바일로, 아 PC로 왜 함 이러겠지만 모바일로도 되게 쉽다. 결장은 좀 빡세. 내가 보니까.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지금 이거 설정 꺼놓긴 했는데 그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설정 추천. 여기 게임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그래픽 들어가신 다음에 그때 아마 해상도 패치를 나중에 할 것 같긴 해요. 정말 옛날 던파 감성 느끼고 싶으시면은 지금 이렇게 돼서 막 애들 뭉개져 보이잖아. 그래픽 왜 이럼 좀 이럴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끄게 하십시오. 모바일로도 끄게 하시면은 그래픽 훨씬 좋아진 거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좋아졌다기보다 던파 그 도트를 그대로 살린? 애플 없이 그냥 던파 M 검색하셔서 설치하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패키지만 사도 돼요. 만약에 무과금으로 해도 상관없긴 한데 솔직히 그거는 안 사기 좀 아깝다. 그리고 나 좀 놀란 게 솔직히 현질할 거 엄청 없잖아요. 다른 뭐 M자 붙은 거 하면은 막 뽑기에 몇백만 원 쓰고 이래야 되는데 솔직히 현질할 거 많이 없잖아. 플레이스토어 3등에 다른 마켓 1등인데 매출? 그게 유저가 엄청 많다는 거지. 아니, 공부라기보다 내가 하면서 깨달은 거긴 한데, 아, 그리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려고 이거 내가 안 해요. 아, 근데 진짜 만약에 PC 던파 그 캐릭터들 다 나오고 막 이랬으면은 솔직히 그랬을 텐데 던전이나 정말 옛날 클래식 감성으로 나와서 난 더 좋은 것 같아. 막 레벨도 110이고 이랬으면은 막 좀 빡셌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그 추억 때문에 왔다가 아 너무 어렵다 막 이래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, 야 던파 황금기 국민게임 그때 그 시절 딱 그 느낌으로 이제 들고 와가지고 그 다음 캐릭이 뭐일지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. 근데 아마 남프리는 나오려면 좀 걸리잖아요. 그 옆프리가 이미 나와버려가지고. 엔드 컨텐츠 내 기준은 레이드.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결투장도 많이 하죠. 참고로 아 막 결투장 현질 존만겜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100% 손가락입니다. 왜냐면 공결이기 때문에 아이템 스탯 이딴 거 아무것도 안 받아요. 결장은 나한테 물어보죠. 나 결장 잘 몰라. 받기 싫어가지고 딱 본캐만 하루에 한 판씩만 해줘요. 그냥 옛날에 던파 재밌게 해봤던 사람이면은 재미없을 수가 없는데 솔직히 이거 모바일로 되게 잘 돼 있어. 이거 진짜 억바가 아니라 리얼 팩트예요. 던전이 더 주긴 하는데 그래도 왕의 요정 한 번은 보여줘야지. 방송에서 너무 효율만 따질 순 없으니까. 현재 이제 3인 플레이까지 지원을 합니다. 근데 모바일 환경에 맞게 아무래도 인터넷 환경 따라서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.
버퍼 개념 이제 없어. 아, 버퍼 있어야 돼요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제 그런 개념이 없다. 조합 안 맞춰도 돼요. 그래서 물론 막 마도학자 이런 애들 이제 반값 같은 거 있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있으면 좋은 거지 막 무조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개념은 아니어가지고 뭐 상관없어요. 막 굳이 신경 안 써도 돼. 마도학자 있으면은 홀딩도 돼서 좋긴 해. 근데 아직 뭐 홀딩 해야 되고 뭐 딜타임 잡고 이래야 되는 보스가 없어가지고 굳이 안 그래도 돼. 야, 근데 이번에 이거 끝나고 그 누가 범인인지 막 나오더라 이거. 그 딜량 나오던데? 아, 좀 갑시다! 아, 내가 문제인가? 미안합니다. 죄송해요. 근데 저는 원래 던파를 하던 사람이에요. 그래서 아마 그 좀 보는데 불편한 건 없을 거야. 답답하거나 막 이런 거. 물론 스킬 샷 불편할 수 있겠지만 게임 시스템은 다 안다. 뭐 방금처럼 뭐 스킬 샷이 삥난다든지 저런 거 이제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. 아, 근데 여기서 죽을 수가 있어? 근데? 자, 딜량 내가 1등이었지. 그러니까 아, 내 던파 존나 재밌다. 여기까지 하자. 오늘도 너무 재밌었다. 막 결장도 막 더 하고 싶고 막 이런데 참자. 아껴 먹어야지 던파. 아껴 먹자. 재밌었다.